이사야 십사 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일 절 이 절 두 절의 말씀, 한 절을 나누어서 이렇게 읽겠습니다. 제가 앞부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아멘. 방금 읽었던 말씀의 내용이 어, 근래 역사 가운데 이루어지고 우리가 이것을 텔레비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어떤 장면이냐면 어, 하나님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신다. 어, 오래전에 그 바벨론의 포로로 갔던 백성들을 다시 고국으로 어, 바사왕 고레스 왕 때 본국으로 돌리시더니 다시금 여러 로마의 압제 속에서 이 백성들을 고통 가운데 주시던 하나님께서 오늘날 역사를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 다시 그들이 본국으로 돌아오게 있는, 여러 민족들을 통하여 그들이 본토로 돌아오게 되는 이런 기적적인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천오백 년 전에도 그런 일이 일어났지만 근래에도 아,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첫 번째 하나님의 첫 계획을 그대로 전체와 연합하여서 이루어가고 계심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새생명교회가 그래서 아, 이스라엘을 그들의 영혼을 품게 하심을, 그 민족을 긍휼히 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런 날이 오늘날에도 일어나고 있지만 이천오백 년 전, 그러니까 다니, 다니엘 당시 다니엘은 알고 있었죠. 아, 예레미야의 칠십 명이 끝나면 우리가 본국으로 돌아가는 거구나. 그것이 에스라와 느헤미야 때 이루어졌죠. 그때입니다. 그런 날이 오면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회복의 날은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 승리하시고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는 그날이 될 거다. 이런 형태로 오늘 작성이 되어 있어요. 일 절, 이 절만 이스라엘의 회복이고 삼 절부터 나머지 모든 십사 장은 이스라엘의 회복으로 인한 반대편 진영들의 굉장한 그 진멸당함과 심판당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부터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스라엘이 회복되면 이스라엘아 노래를 하나 만들어라 그래요. 뭘 만들라고요? 노래를 하나 만들어라 그래요. 이스라엘아, 너희들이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냐? 슬퍼하지 않았냐? 곤고가 있고 수고하던 고역이 있지 않았냐? 그때 주님이 어느 날 너희의 연단과 훈련의 기한이 끝나면, 여러분 우리가 고난이 필요 있을까요? 필요 없을까요? 필요 있다고 하면 주님을 의지하는 거고 신뢰하는 거고, 필요 없다고 하면 아직 높아진 우리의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를 교마, 고난이 사모하게 되진 않지만 고난을 주실 때 하나님은 내게 이 고난을 왜 주셨는가를 꼭 묻기를 축복합니다. 아프든 괴롭든 복잡하든 어렵든 슬픔과 곤고와 수고하는 고역에서 주님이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 돌아가게 하시는 날, 회복되게 하시는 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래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들을 압제하던 이들이 누구였냐면 바벨론이었는데 그들을 향하여 노래 하나 지어주려는 거예요. 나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나에게 강포를 행하던 성이 어찌 그리 패하였는고. 이스라엘의 회복은 반대편 진영에 있는 바벨론의 무너짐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복될 때 빨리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같이 회복되기를 복음 전하셔야 돼요. 나만 회복될 것이 아니라, 하, 저도 지금 돌아보면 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지가 열아홉에 만났으니까 이십 년, 이십오 년 돼가 가는데 그 이십 년, 이십오 년 동안 나만 예수님을 잘 믿었다면 좀 주변에 복을 나누지 못했을 텐데 저 형제들이나 가족들이나 친족들 가운데 지속적으로 복음을 나누게 하시니까 함께 기뻐요. 근데 한편으로 저쪽 먼 편에 어느 누구는 아직 복음을 누리지 못해요. 세상에서만 힘을 의지하며 살아요. 그러나 그런 힘들은 그쳐지며 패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나라가 바벨론인데 바벨론의 삶은 이러한 삶이었어요. 그들은 분내며 여러 민족을 때리던 민족이었어요. 노하며 열방을 억압하던 민족이었어요. 그 억압을 막을 자가 없었어요. 바벨론의 억압, 바벨론의 노여움, 바벨론의 능, 힘은 누구도 막을 자가 없었는데 이스라엘아 노래 하나 만들어라. 뭐라고 만들어요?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누구 때문에? 바벨론의 망함으로 인하여.
심지어 나무들도 노래하고 있어요. 향나무, 백향목나무도 바벨론, 너가 넘어지니 이제 우리를 베어먹을 자들도 없구나 기뻐하는 거예요. 바벨론이 전쟁통에 많은 나무를 베어서 무기화시키고 많은 나무를 베며 황폐하게 만들었는데 바벨론 악한 자의 망함은 나무들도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어떤 자들도 있냐면 이제 이 바벨론의 왕들과 군사들이 전쟁 가운데 패하여 죽게 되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죽으면 스올로 내려가죠. 근데 스올에 먼저 있던 자들이 있었는데 한번 그 그림을 영화처럼 상상해 보세요. 가만히 어둠의 그림자 가운데서 웅크리고 있던 먼저 죽은 자들이 고개를 들며 스올에 내려오게 된 바벨론의 왕을 향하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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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도 우리처럼 연약하게 되었어? 너 세상에서 잘 나갔잖아. 너는 내가 여기 안 올 줄 알았는데 너만큼은 떵떵거리게 될 줄 알았는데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구나. 너도 우리처럼 비참한 스올로 내려오게 되었구나 라고 얘기를 듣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좀 이렇게 연기하니까 실감이 나시죠? <laughs> 이 바벨론이라는 민족은 이스라엘에 비하면 너무나 큰 제국이었는데 그 바벨론의 영광이, 영화가 스올 밑으로 떨어지게 됐어요. 바닥을 치게 됐어요. 너 스스로를 높이던 계명성이여, 어찌 그 높아진 곳에서 떨어졌는고, 어떻게 땅바닥에 찍히게 되었는고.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냐면요, 지난주의 연장입니다. 스스로를 높였기 때문에 그래요. 스스로를 어떻게 높였어요? 나는 높아질 거야. 나는 정말 산 위에 내가 높은 자리에 앉을 거고 지극히 높은 그분처럼 나는 높아질 거야 라고 스스로를 높이던 자는 주님을 어떻게 하길 원하세요? 스올 구덩이 맨 밑에 그 제일 아래로 떨어짐 당하게 될 것이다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혹여나 거만, 오만, 교만의 영이 나를 유혹하려고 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치길 축복합니다. 늘 겸손히 온유히 주님만을 높여야 돼요. 이 모습을 예수님은 제자들과 사역하실 때 보셨어요. 사단이 어디에서 떨어져요? 하늘로부터 번개처럼 툭 떨어지는 거예요. 이 바벨론은 사단의 전체적인 무리를 상징해요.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다니엘을, 에스겔을 포로로 끌려갔던 느부갓네살의 다니 바벨론도 뜻하지만 계시록까지 이어서 연장성산에 보면 이 바벨론이라는 이름은 사단의 무리들을 말해요. 사단의 무리들의 특징은 결국은 떨어지는데 왜 떨어진다고요? 교만함에 의하여 주님이 떨어뜨리게 되십니다.
사람들이 떨어진 바벨론의 영화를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너 진동시키던 자 아니야? 너 사람을 놀라게 했던 자 아니야? 세계를 황무하게 했던 자 아니야? 성읍들마다 너가 파괴하던 자 아니야? 너 사람들을 사로잡고 어? 집으로 놓아 보내지도 않았던 그런 강력한 자가 아니냐? 근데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바닥에 내동댕이 차고 그의 영화가 떠나갔다는 거죠. 최소한 왕이라면 자기 무덤에라도 안치가 될 텐데 바벨론의 왕은 어떻게 성경에 표현되어 있어요? 너는 무덤에서조차 내쫓기게 될 거다 그래요. 열방의 모든 왕들은 보통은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누워. 우리나라도 보면 어디 왕릉 가면 이렇게 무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 바벨론 왕의 무덤은 그가 거기서 쫓길 정도로 처참히 파헤친다는 거예요. 어떤 분의 이 주석 표현을 보니까 이 바벨론 왕의 무덤이 그 다음 때 이 바벨론을 무너뜨린 왕국에서 그 무덤을 파헤쳤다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시신을 이렇게 끄집어내는 거죠. 얼마나 정말 비참하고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까? 밟힌 시체같이. 왜 그렇게 하나님은 바벨론의 영화를, 그들의 풍성함을 땅바닥에 내동댕이 치도록 허락을 하신가? 그들은 하나님보다 자기를 높였다는 거예요. 교만함의 끝자락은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너는 죽은 자들과 함께 안장되지도 못할 것이다. 그 이유는 너는 수많은 이들을 죽였고 수많은 이들을 망하게 했고 악을 행하던 자가 아니었냐 그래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보다 높아지고 싶은 마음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실 수 없기 때문에 구원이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졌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간구할 것이 없잖아요. 오늘 우리는 무엇을 구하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죠. 건강도 구하고 삶의 방향성도 구해요. 요즘 들어 제가 많이 기도하는 건 이런 기도예요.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갈 길을 알 수 없습니다. 지도해 주세요. 어떻게 나아가야 합니까? 세밀하게 세밀하게 지도해 주세요. 한 걸음 한 걸음 어디로 내딛어야 될지 무엇 해야 할지도 모르는 유약하며 허약한 유한한 인생 아닙니까? 오늘 살다 오라 하시면 가야 하고 내일 살다 오라 하시면 가야 하건만 남은 여생이 일 년일지 십 년일지 무엇하다 주님 품에 안겨야 되겠습니까? 여쭤보는 기도가 대부분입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피조물됨, 유한한 됨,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아야 한다라는 걸 깨닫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모르면 오늘도 내 의와 나의 어떠한 욕구와 나의 어떤 세상에 대한 망상으로 가득 차서 분주하고 바쁘고 높아진 것밖에 남는 게 없겠죠. 주님은 그 높아진 자들이 죽은 자들과 안장되지 못하도록 그렇게 교만함의 결론이 이러합니다. 이사야 마지막 사십이, 십사 장 이십 절 이후에는 삼십일 절, 삼십이 절까지 여러 민족들의 멸망들을 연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에 대한 멸망, 앗수르에 대한 멸망, 블레셋에 대한 멸망, 십오 장에 가면 다음 주에는 모압에 대한 멸망, 십칠, 십칠 장, 십팔 장에 십구 장에 가면 애굽에 대한 멸망, 또다시 바벨론에 대한 멸망, 두로와 시돈에 대한 경고와 경고의 메시지가 계속 이어져요. 그때마다 등장하는 게 뭐였다 그랬어요? 저번에 바로 교만한 자, 에돔의 교만, 모압의 교만, 세상에 교만하던 자가 받게 될 멸시와 누르심과 하나님의 어떠한 진멸의 시간들이 길어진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무릎 꿇음이 날마다 이어지길 축복합니다. 사람에게는 물론 사람과의 겸손도 중요하지만 사람에게 우리가 조아릴 것보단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며 주님께 간구할 때 주님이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찬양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